아, 튜나하기 너무 귀찮다. 녹음도 귀찮고 내, 내 목소리 누가 에이아이로 만들어줬으면 좋겠다. 너무 도둑놈 심보인가? 그쵸? 에어팟 맥스 투 나온다고 하던데. 아... 아까 낮잠을 자고 일어났더니 제 프로젝트 제가 지금 녹음을 보면은 음악 하시는 분들 보면은 피티에스디 올 텐데 보이시나요 지금 트랙? 지금 하모니가 뭐 이렇게 지금 doubling 트랙이랑 이를 기르고 있는데 머리가 지금 이만큼 왔어요. 머리가 지금 이만큼 왔어요. 이만큼. 지금 거의 뭔가 살면서 머리를 한 번쯤은 길러보고 싶다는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인생에서 제일 긴 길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저는 묶을 거예요. 묶을 때까지, 묶일 때까지 기를 건데 지금 뒷머리는 지금 거의 이 정도 자랐고, 근데 머리 기르기 너무 힘들어. 그리고 녹음할 때 얌전히 있어주는 우리 곰팽이. 곰팽! 곰팽! 냐옹. 곰팽이 지금 안 놀아줘가지고 삐진 상태거든요. 아, 녹음하기 싫다.
머리가 너무 자라가지고. 어... 곰팽. 곰팽이가 이렇게 생겼어요. 곰팽. 동안 조용히 잘 있지? 얘 좋아한다 막. 야, 곰팽이 살이 엄청 쪘어. 처음 왔을 때부터. 하지 말래. 야, 씨, 야. 알았어, 그만 괴롭힐게. 곰팽이, 곰팽이. 아, 이 새끼 안 놀아줘가지고 삐져가지고 이거. 곰팽이. 음. 얘 뱃살만 찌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지금 살, 살 엄청 쪄가지고 이거 봐봐. 도망간다. 안 돼! 가지마. 곰팽! 알았어. 귀여운 새끼. 곰팽이. 예요. 제 기분 좋으면 따라하는데, 아, 저 새끼. 예요. <laughs> 여러분 그 동영상 아세요? 그 뭐지? Say 예요 하는 거 있, 있거든요. 근데 그 고양이가 예요 하고 존나 따라하거든요. 그 개웃긴데 그거 진짜. 그 진짜 귀여운데. 요새 저는 노래 고양이 소리도 녹음해달라고요? 요새 집에서 작업을 하다 보니까 간혹 들어갈 때가 있어요. 그 곰팽이가 스테인리스로 된 밥그릇을 쓰는데 그 뭐냐 밥 안 주거나 배고플 때 스테인리스 밥그릇을 집어 던지고 막 그러거든요. 시위하거든요. 그 소리가 들어가 있는 트랙들이 몇 개가 있어. 물론 믹스로 안 들리게 하겠지만, 예, 하여튼 어디인가 들어가 있습니다. 물론 믹스로 안 들리게 할 텐데. 곰팽이 귀여운 놈. 어...
자동급식기, 자동급식기 좋지. 한 번도 안 써봤지만 좋다고 말이 많더라고요. 근데 뭔가 밥을, 밥은 계속 내 손으로 주고 싶긴 해가지고, 물론 나도 편하고 쟤도 편하긴 할 텐데 밥 주는 시간이 좀 좋아요. 그래가지고 자동급식기는 안 쓰려고. 어, 그러고 보니 곰팽도 간접 흡연면에. 아, 방이 나눠져 있어서 괜찮아요. 좀 이따 밥 먹어야겠다. 일단은 오랜만에 켰는데 뭐 딱히 할 말은 없고. 어, 아니요. 전담 피피엘 아닌데? 그냥 저는 건강을 위해서 조금 덜 나쁜 아이코스를 피는 그런 겁니다. 근데 지금 프로젝트를 켠 김에 레코딩을 다 끝내야겠어. 다시 갑니다. 안녕.